마주쳤는데, 그러니까 나랑 일 대일 상황이 다섯 번 있었는데 두 번 이기고 세 번 졌어. 개 잘해 진짜.
얼마나?
어, 너의 클리브와 내 클리브가 합쳐진 실력이야.
아, 내 클리브 진짜 못하.
개 잘하잖아.
아, 그런 망언을.
난 다, 난 다 알고 있어요. 안 된다, 우리 멜빈 죽었다.
아,
아, 아버지 사망.
<clears throat>
예, 막 다 먹었다.
응?
막 다 먹었어. 와, 클리브 자신감이 넘치네. 일 장 일 모에서 바로 링 죽네. 나도 저런 자신감 있고 싶다. 와, 우리 조이 뭐야? 저거 설마 밀고 오냐? 뭐야, 저거 아무도 안 막으러 가. 말을 하자마자 가네. 이놈의 입이 방정이야.
에바가 쫓아와.
에바가
진짜 무섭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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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이야, 잭. 어, 너네.
It's me.
깜짝 놀래버려.
깜짝이가 놀라버렸잖아.
어,
아, 린 진짜. 어, 초진공 빠졌다. 게이드. 어머.
그래서 잭은 성장 중인가요?
저요?
아니요, 저쪽 잭.
저쪽 조일 먹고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아, 아!
왜 그랬어?
왜 그랬을까? 오, 나 딜량 딱 이백이야. 딜 넣기 싫다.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나? 그래도 도핑 안 해서 다행이다.
음, 음, 클리브 죽일 수 있었는데.
그니까.
린만 없었다면.
우리 <laughs> 내 분신이 잡혔어.
어어어어. 분신 미안해. 어어어.
어, 난 살았어.
너가 대신, 어, 너가 대신 죽었어.
뭐라고?
아, 린, 아니, 분신이 먼저 죽- 아, 대신 죽었다고.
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.
깜짝 놀랐네. 어디 가요?
나, 내가, 아, 이게 왜 살아나와? 뭔데?
영원히 악몽에 갇혀버려.
안 된다.
<coughs> 안 된다, 멜빈. 잘한다, 멜빈.
내가 가진 악몽을 네게 줄게.
<laughs>
<laughs> 이쪽으로 클립 올 것 같다, 뭔가 느낌이. 난 그럼 저쪽을 봐줘야지. 클리브 이거 먹는다.
응. 너가 이길 수 있지? 응, 못 이겨.
와줘야 돼.
악몽에 삼켜져라.
좋아, 좋아.
어어어. 갈 뻔했어요.
잘하고 있어. 어, 잘하고 있어.
어어어. 어어어.
반피.
아!
꿈속으로
아래 웃기 황송하거나 제가 갈 뻔했습니다.
괜찮아, 괜찮아.
어때? 괜찮아 보여?
뭐야?
뭐, 뭔데?
어, 왜 그, 그, 거 갔어?
궁 왜 쓴 거야? 궁 아깝게. 박태하는데 왜 백없다. 이쪽에서 클리브 소리. 어어어.
잭,
궁 켰다, 궁 켰다. 잭 궁 켰다.
잭!
아, 린 개싫어.
꿈속으로
안 된다!
어, 나 모르고 때려갔어.
끝나는 걸까?
어, 근데 살았어. 나 아니야.
이게 살았노?
살았어.
이걸 어째 살았노? <laughs> 어째 살았노?
살았어.
상대방 이걸 살려보내주노. 아, 저 진짜 잭 저렇게 킥 계속 먹으면은 안 되는데. 잭이 다 패먹고 계속 크네. 큰일 났다.
너도 큰일 나는 거 아니지?
<laughs> 아, 근데 아직까지 레벨이 똑같은데 이제 좀 있으면 차이 엄청 심하게 날 텐데. 아이고, 타냐 죽었다 저거.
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.
안 잡혔다.
꿈속으로.
응. 자식이. 누굴 건드려, 자식이.
아, 안 된다. 뭐야, 왜 이렇게 잘해?
너 누구야? 누구야?
아니, 아니, 도일 말이야. 오, 오, 형님, 형님, 형님.
아니, 앞에 누가 있었어.
오, 고마워. 타냐가 날 살렸어.
이거 먹을까?
꿈속으로.
와, 잭, 잭 모자 안 찍는 잭이네. 모자 왜 안 찍지?
어때?
저번에 찍었던 것 같은데.
괜찮아 보여?
반잡.
응.
꿈속으로.
거기 위험. 와, 도일 다 피하는 거 봐. 저거 근데 잭밖에 안 막으러 가네. 아, 뭐야.
환영으로.
타냐가 콩을 쳤다. 이 말이야.
꿈속으로.
맞다, 이거 안, 안 되는데 왜 자꾸 꺼낼까? <laughs>
어?
자꾸 분신 꺼내게 돼, 트로퍼한테. <laughs>
이거 나중에 자동으로 터질 땐 데미지 들어가지 않아?
맞아. 너무 오래 걸려. 뭐야.
와, 저 잭 계속 킬 주워 먹는다. 일, 일 터졌다, 이거 진짜.
나 왜 에바가 불쌍하냐?
왜?
아, 저 티샤랑 타냐한테 고통받는 거 멜빈이랑 너무 불쌍해.
뭐가 불쌍해?
아, 쟤 못 움직이잖아. <laughs> 내가 에바였으면은 샷건 쳤어 지금.
할 줄 알겠지.
오열. 와, 나 립 양보 안 하고 다 먹고 있는데 클립을 레벨 높은 거 봐.
그만큼 쉽 아닌가? 빨리 죽여, 쟤. <laughs>
아, 쟤, 쟤 아예 한타 참여 안 하고 그 뭐야 도일만 잡으러 가.
아,
쟤 칠 데스 도일 칠 데스 중에 육 데스가 그거야. 클리브야. 아, 오 데스.
음,
한 번 내가 쟤한테 죽었으니까. 봐봐, 쟤 또, 또 주워 먹잖아. 도일이 leveling 해가지고 leveling 속도 따라갈 수가 없다. 저 클리브.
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. 꿈속으로, 꿈속으로.
음. 눈을 봐버렸어. 후후후후. 나 너가 누워있길래 왜 누워있지 했는데 분신이었네?
분신.
<laughs> 팀원까지 속이는 티샤의 분신.
방탈마. 어때? 괜찮아 보여?
어, 에바 불쌍해. <laughs> 아, 진짜 불쌍해. <laughs> 멜빈 피했더니 티샤가 있어. 리얼 호랑이 피했더니, 아, 여우 피했더니 호랑이 있다. 와, 리얼 오열이다, 이거.
어, 어.
날 버리지 마.
아이고.
복수했어.
잘했어. 저 자식이.
자식.
들어 퍼먹어.
어, 내가 궁이 없어갖고 지금 녹일들이 안 나와.
너이 자식. 들어 퍼먹고 싶다.
방어네. 먹으면 좋았을 텐데. 뭐야, 스플렉스 썼어, 쟤.
응?
<laughs> 에바 방금 궁 썼어.
도일 바보야.
꿈을 꾸게 해주게.
어이, 바보야.
네가 가장 두려워하는 꿈.
도일 바보야.
어, 잠깐, 클리브 소리 난다.
판타스마.
반드시 잠든다. 뭐, 뭐라고요?
리가 왜 이러시나?
꿈속으로 환영으로. 꿈속으로.
여기 잭 조심. 반대 포지션 잡아.
엔드 나이트메어. 환영으로.
어?
날 버리지 마, 이렇게.
타냐. 타냐야. 아. <laughs> 나쁜 놈아. 닌 나쁜 놈아. 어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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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번 번만 털어줘. 잭 차이 지린다고.
아, 뭔 소리야. <laughs> 으, 그, 그러지 마.
아, 왜 계속 타냐랑 나밖에 안 사냐? 뭐 할 수가 없네.
왜일까? 우리 팀에 탱커가 없기 때문에.
안 되겠다. 안 될 듯.
돌이 이제 호자 뜨는 건가?
아?
도일이 이제 호자.
<laughs> 그런 것 같아. 아, 우리 사 대 오로 한타 하는데 계속 이겼던 거야?
행복은 언제나 멀리 있어.
응.
뭐야? 어떻게 이겼노? 이렇게 이겼네. 와, 엔티.
왜?
엔티, 엔티 티샤 진짜 믿고, 믿고, 믿고 쓰는 티샤다. 믿고 쓰는 티샤.
왜? 나 하는 거 없는데?
너 마틴이랑 샬럿이랑 티샤 좀 잘하는 것 같아.
아싸, 내 거?
방탄.
뭐야, 상대 린 공이었어?
아, 왠지 아프더라.
왠지 잡기가 이천이 뜨더라, 씨. 난, 나는 내가 센 줄 알았는데 제가 못 커가지고 공이었네. 레벨 높아갖고.
응, 응, 응. 어, 잭! 나 죽어!
망했다. 도일 시간 끌어줘야 돼.
음.
이렇게
<laughs> 멜빈, 널 구하고 싶었어. 어떡해.
아, 뭐야, 저 호자 못 따고 죽었네? 오반데?
어?
뭐야, 이거 방금 뭐야? 봤어?
어.
이게 뭐야, 이 씨, 버그 게임! 야, 진짜, 이씨, 이게, 이게 게임이냐?
갑자기 뒤로
이거 죽었으면 지는 거 아니야, 씨. 이게, 씨, 이게 게임이야, 씨. 이거 봤어?
봤어.
와, 끌어당겼다니까, 조진공으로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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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아, 진짜 웃겼는데.
갓겜, 갓, 갓겜, 갓겜 당했다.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이런 버그가 있어. 게임 나온 지가 언젠데.
티샤 링 좀 바꿔야겠다.
내가 가진 악몽을 내게 줄게.
음.
티샤, 우클릭, 디비링이 좋지 않아?
응.
바링이 좋은가?
아니? 사야 돼.
뭐가 좋아? 나 디비링이, 디비링이 좋은 거 맞지?
아, 하향 당하기 전에 이렇게 써가지고.
꿈속으로,
야.
하향, 하향 더 당해야 돼.
환영으로,
그게 하향 당한 것도 아니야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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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싸.
뭐냐?
개잘 컸당. 여기 안에 린 있어.
펜타,
금방진 씨.
어, 왜 얘가 상자를 부시고.
어, 뭐야, 깜짝이야. 독정갈 보고, 적, 적티, 적티, 적 그건 줄 알고 타내 보고
어때? 괜찮아 보여?
뻔했네. 아, 도일 그림비가 정말 예쁘다. 여기 도일, 여기, 그거, 에바.
환영,
야, 너 빨리 타, 귀여워. 뭐해, 도일. 망했다.
악몽을 삼켜버려. 꿈속으로, 몽환 꿈속으로 삼켜 도와줘요. 제발. 안녕. 좋은 꿈. 꿈속으로
수고하셨어요.
아, 왜 그러는 거야?
<laughs> 아니 인사 인사.
눈웃음 하지 마, 이 자식아.
살짝 살짝 재수 없어 보였어?
어.
알았다.
꿈속으로. 네가 주인공이 뭐든 좋아.
야르르. 이제 삼 이제 삼 대 삼이다. 르나르 메이. 넌 날 기억하지 못하겠지. <laughs> 자식이.
드로스트가 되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.
아 역시 근데 엔티 티저 잘해.